직업의 섬세한 세계. 자, 이 코너를 하다 보니까 이런 직업도 있구나, 이런 사람도 있구나 깨닫게 되는 게 많은데 오늘 직업인처럼 특이한 조합을 자랑하는 분은 없으셨을 것 같습니다. 소시적에는 컴퓨터 앞에 앉은 푸른 눈의 전사였고요. 지금은 미래를 읽는 눈으로 큰 부를 거머쥐신 오늘의 직업인. 야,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의 섬세한 세계 오늘의 직업인은요. 전 프로게이머, 현 방송인 기욤 페트롤이 아니고 패트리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귀염이라고 할게요. 귀염.
네,
1 더하기 1은 귀염이. 예, 귀염.
네, 기욤 페트롤은 누구예요, 도대체?
예. 모르겠어요. 미안합니다. 예, 좀, 예, 귀염이라고 제가 좀 줄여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네,
일단 반갑고요. 그 앞에 잠깐 소개할 때 큰 부를 거머쥐셨다 이런 얘기를 제가 좀 드렸어요.
예, 예.
예, 그 얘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쿤불, 무슨 말인지 리치.
그러니까 리치.
아,
예, 너가 리치가 됐다는 얘기예요. 예.
<laughs> 제가 그 4년 전에, 4, 5년 전에 비트코인을 사게 됐는데요.
네. 4, 5년 전. 네.
그때 가격이 700불이었어요. 처음 살 때.
700불. 지금이 얼마입니까? 지금이?
지금 한국 돈으로 한 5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laughs> 계산이 어떻게 되는 거야?
네. 네.
그럼 한 몇 배예요?
아, 처음에 살 때보다는 뭐 60, 70배 정도인데 그때는 많이 안 샀어요.
지금. 아, 예, 예, 예.
뭔지 모르니까. 근데 몇 달 뒤에 공부 좀 열심히 하고 그때는 900불 때 많이 샀어요. 네.
아,
그래서 아직도 갖고 있으니까.
그게 지금 한 50배 이상 올랐다 이거죠?
네. 그래서 팔면 50배죠.
예.
아직 안 팔았기 때문에 예, 그냥 갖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물론 이제 그중에 일부는 조금 거래가 됐겠지만 대부분은 가지고 계신 거죠.
네네네. 네. 네.
비트코인은 왜 하신 거예요? 공부를 하신 거예요, 좀?
아, 처음에는 저는 프로게이머 출신이잖아요. 제 친구들이 다 포커라는 게임 쳐요.
예, 예. 포커.
포커 치면은 이제 뭐 바르셀로나, 파리스, 뭐 베가스에서 쳐야 되니까 비행기 탈 때마다 돈을 갖고 가야 되는데 1만 불 이상 안 되잖아요, 비행기 안에서.
그렇죠.
그래서 포커 치는 친구들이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거예요.
아,
이게 너무 이렇게 사용해 보니까 너무 편하고 너무 좋은 거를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이 얘기는 처음 들었어요. 이 얘기는 굉장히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네네.
따끈따끈한 얘기를. 예.
그래서 친구들 다 하기 때문에 저한테 추천하고 시작한 거예요.
그 여러분들 말씀하실 때 포커를 쳤다는 게 라스베가스 이런 데 가서 돈을 갖고 와서 노름을 한 게 아니라 이분들은 이제 게임이군요, 게임.
네. 네.
진짜 이제 그 인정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게임의 일부로 포커 대회에 우리나라는 김학도, 개그맨 김학도 씨가 거기 나가고 1등도 하고 그랬는데 그런 의미인데 돈을 갖고 가지 못하고 또 찾기도 뭐하니까 비트코인으로 해서 갔다 이거 아니에요.
네, 실력 게임이죠. 맞습니다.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걸 보고 아, 그렇게도 쓰는구나 알게 된 거예요.
네네. 아, 돈이 이메일처럼 보낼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옆에 있는 사람한테 보내도 제 캐나다에 있는 어머님한테 보내도 똑같이 똑같아요.
이야, 예.
이메일 진짜 너무 이렇게 편하고 좋아요.
이 코인이 뭐예요? 코인이 뭔지 좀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예.
비트코인은요, 어떤 나라에서 만든 거 아니고 어떤 회사에서 만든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비트코인 만든 사람 있지만 그 사람을 비트코인 컨트롤하지 않아요.
어.
정말 정말 사람들이 만드는 테크놀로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돈인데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인플레이션 없기 때문에.
음. 어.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화폐처럼 계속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계속 올라가고 있어서 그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음.
많은 사람들이 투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약 한 5천만 원, 그러니까 비트코인 하나에 5천만 원 가는데 얼마 전에 3천만 원까지 떨어졌잖아요.
맞아요.
위험하잖아요. 그거 어떻게 사?
저는 그 사람들이 비트코인 싫어하는 이유 첫 번째로 그 변동성 너무 심해서, 예, 보통 주식보다 한 9배 정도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예, 예, 변동성이. 9배.
예, 그래서 주식이 위험하다고 막 무섭다고 한 사람들은 비트코인 하게 되면은 정말 심장이 쿵쿵하죠.
아.
네.
그런데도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그래도 좀 긍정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잖아요.
아주 긍정적.
아주.
네네네.
자기가 벌어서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자기가 70배 정도 돼서. 근데 어떤 사람들은 비트코인 까먹은 사람도 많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이 비트코인 이거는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걸 좀 말씀해 주세요. 예.
비트코인 4년 이상 갖고 있던 사람은 4년 이상 갖고 있는 사람 돈 잃어본 적 없어요.
4년?
예, 그 비트코인 역사상.
예.
근데 앞으로도 비트코인 저는 제가 봤을 때 거의 10년 정도 가지고 있으면은 좋은 결과 나올 거예요. 100배 올라가거나 아니면 0배 되거나 비트코인에 문제가 생겨서 아예 이렇게 망하거나 아니면 완전 100배 되는 거예요.
0배.
그래서 저는 10년 정도 갖고 있다가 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좀 갖고 있으면 손해 볼 일은 거의 없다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고, 저희가 비트코인을 홍보하려는 생각 전혀 없어요. 저는 비트코인 안 합니다.
네. 저 안 위험하다는 말 아니었어요. 근데 그 투자 안 하는 게 위험할 수도 있다고 보면 돼요.
예, 예. 비트코인을 그렇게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지금 이제 시작을 할까 말까 망설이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아,
저도 좀 망설이고 있고.
시작할 생각 있으면은 오늘 시작하세요.
예.
저는 시작할 때 아까 말씀드렸는데 저 700불 때 조금밖에 안 넣었어요.
예. 예.
700불 때.
예.
근데 몇 달 동안 이제 갖고 있으니까 배우게 돼요. 관심 갖게 되고 그러면 이제 2달 뒤에 아, 이거는 정말 혁명적인 테크놀로지다. 그때 많이 들어갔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귀요미 얘기는 그거네요, 여러분들.
네, 네, 네,
일단 오늘 좀 시작해라. 약속이라도. 그러면서 이걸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걸 보면서 좀 배우면서 어느 정도 좀, 아, 이제 좀 어떻게 이제 그 flexible하게 움직이는 걸 보면서 그때 좀 투자를 좀 시작을 해라.
네.
그런 말씀인 거죠.
맞아요. 소액으로 시작하신 다음에 나중에 그 그 확실히 이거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그때 좀 더 큰 투자를 하시면 돼요.
네네. 캐나다에 계시는 부모님, 아버님도 비트코인 하시나요?
네, 제가 비트코인 몇 개 드렸어요, 아빠한테.
그게 어떻게 됐나요?
계속 갖고 계세요. 네. 그리고 와이프도 아버님 다시 결혼했는데 와이프도 갖고 계시고 우리 엄마도 갖고 계세요.
예.
네.
축제 분위기예요, 집에?
네?
집안 분위기가 축제 분위기예요?
아, 완전 좋아요. 특히 네네. 아, 완전 좋아요. 왜냐면 제가 그 70만 원대, 아, 70만 원대 비트코인 처음 갖게 됐을 때 아빠한테 얘기했어요.
<laughs> 네네. 예.
근데 아빠가 아, 이거 빨리 빨아버려 이렇게.
아빠 뭐라고 그래요? 안 한다 그러죠? 야, 야.
네, 안 한다 그러는데 근데 비트코인 1,000만 원 좀 됐을 때 아빠가 아, 비트코인 좀 요즘 TV 많이 나오는데 그게 좀 설명해 봐봐. 그래서 설명하는데 이해를 못 해요. 근데 그래도 투자를 했어요. 딱 하나 샀어요.
하나.
네, 그래서 하나 사고 나서 이제 잘 되는 거 보니까 아, 이거 좀 3개 정도 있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그 도와드렸어요. 아, 좀 사는 거.
아.
네.
비트코인은 그러니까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왜 어떤 사람이 만들었는데 그 사람은 만들어만 놓고 자기는 이득이 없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만들었으면 자기가 한 50% 갖고 있으면 되잖아.
어, <laughs> 저 사람 사실 많이 갖고 있는데 100만 개 갖고 있어요.
아, 진짜?
네, 근데 한 번도 안 팔았어요. 계속 갖고 있고 그 사람 아마 죽었을 가능성 되게 높아요.
아. 죽었다고요?
네네네. 그럼 그 초창기에 비트코인 개발자 중에 할핀이라는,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있는데 죽었어요.
예. 예.
병 걸려서.
진짜로?
근데 거의 모두 다 그 사람 그 비트코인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네.
아, 그 사람도 그 사람이 만났다고 얘기 안 하고?
안 했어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야, 왜 안 해요?
왜냐하면 역사상에 돈을 만들려고 컴퓨터로 돈 만들려고 한 사람들 다 잡혀갔어요.
예.
그래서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이 무명으로 만들었어요. 초반에 이제 미국에서 FBI 이렇게 가서 이거 불법이다라고 했을 수도 있어요.
아, 그 얘기도 잘 모르겠고 일단 듣는 분들 아시는 분이 계시니까.
<laughs>
아, 그리고 채굴이 뭡니까? 채굴. 왜 컴퓨터를 돌리면 채굴이 돈을 버는 그건 왜 뭐 누가 어디서 주는 그런 걸 이해를 못하니까 사람들이 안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아, 제,
왜 지하실 같은 데다가 막 컴퓨터 200대를 돌리면 비트코인이 생기고 그러면 다 그거 하지?
네. 비트코인 해킹할 수 없는 이유가 채굴하는 사람 많아서 그런 거예요.
예.
근데 왜 그런 건지 그런 거 솔직히 저는 아는데 그거 설명하려면 조금 길고 사실 그거 알 필요가 없어요.
몰라요? 예. 예.
그것만 아시면 돼요. 12년 동안 비트코인 해킹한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비트코인 당한 적 없으니까 앞으로도 해킹 없을 거라고 보시면 되고, 네, 뭐 핸드폰 쓰는데 핸드폰 왜 뭐 어떻게 되는 어떻게 뭐 어떤 기술인지 알 필요가 없잖아요.
예, 예.
그냥 사용하면 돼요.
모르지, 모르지. 그렇지.
네, 네.
아, 사용하면 된다.
사용하면 이거 그러니까 잘 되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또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이게 참 시간 때문에 그런데 그러면 비트코인은 자기가 비밀번호를 까먹으면 못 찾는 거예요?
<laughs>
비밀번호 자기가 은행에서 쓰는 계좌 그대로 쓰면 되잖아요.
비트코인 거래소에 있으면은 거래소에 연락해서 뭐 아이디 보내고 다 괜찮아요.
예.
찾을 수 있는데 비트코인 자기 그 암호화폐 지갑에 놓을 수 있어요.
예.
거기에다가 놓으면은 뭐 집에서 풀나서 컴퓨터 풀나면 그때 비트코인 사라지는 거예요. 그 지갑에 있는 현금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못 찾아요.
왜 못 찾아? 거기 비밀번호 있으면 된다며.
<laughs> 비밀번호 잃어버리셨잖아요.
비밀번호 내가 은행에서 쓴 거 그대로 쓰면 안 돼요?
<laughs> 어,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는 사람들은 그냥 유명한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두세요.
무슨 말이에요, 이게. 골치 아프네. 아유. 아, 차라리.
네네네. 근데 금액이 커지면은 그때 이제 다른 방법, 더 안전한 방법 찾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거래소에다가 이렇게 거래해 놓으면 증거가 있으면 거기를 통해서 찾을 수는 있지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컴퓨터 안에 통장에다 넣어놓으면 사이버 통장에다 넣어놓으면 불타버리면 다 날아간다는 얘기요?
네네. 네네네. <laughs> 맞아요.
아우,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맞아요. 아, 비트코인 잃어버린 사람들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네.
참나. 자, 여러분 이것은 투자를 조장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성공한 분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는 거니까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서 하시면 좋습니다.
네.
예. 아유, 저기 시간이 다 됐어요. 그 마지막으로 우리 애청자 여러분께, 예, 우리 앞으로 기욤 씨 어떤 좀 계획이 있으세요? 활동할 계획이?
저는 비트코인을 잘 돼서 은퇴할 생각이었는데 3년 동안 일 안 하니까 너무 뭔가 부족해요.
예.
허전해요. 그 생활이 너무 이렇게 여유 있고 그래서 뭔가 일 다시 하고 싶.
그래서 어떤 일 하고 싶은 거예요?
저 지금 하고 있는 일이요. <laughs> 방송하고 싶어요.
아, 방송도 하고, 그래요?
방송보다 재밌는 일 없어요.
재밌어요?
웃긴 사람 만나고 <laughs> 재밌잖아요.
웃긴 사람 손가락질 하네. 예, 알겠어요. 그래요, 그래요. 뭐, 기욤 씨 앞으로 좀 계속 더 보도록 하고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이런 투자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게 많은 조언과 함께 기술적인 그런 또 가르침도 조금씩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예, 예. 너무 감사드리고 좀 늦었지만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잘했어요, 기욤. 재밌었어요? 기욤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아주 재밌었어요.
말 잘했죠?